인기 스타가 떴다는 소식을 접하고 찾아간 창원의 한 체육관. 줄선 아이들 속에 사인회가 한창 열리고 있는데요. 인증샷은 기본, 태극 마크를 한 주인공의 정체가 궁금합니다.
아이돌인가요?
사람들의 호응과 동시에 컵으로 묘기를 선보이는데요. 순식간에 컵을 쌓았다 내렸다를 반복합니다. 점점 더 궁금해지는 주인공.
안녕하세요. 네, 오늘 혹시 주인공입니까?
네, 제가 스포츠스태킹 국가대표 최현종입니다.
컵쌓기 국가대표 최현종 달인입니다. 일명 컵쌓기 스포츠라 불리는 스포츠 스태킹은 컵을 빠르게 쌓고 내리며 시간을 기록해 겨루는 경기입니다. 이제는 세계대회가 열릴 정도로 대중적인 스포츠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의 달인은 바로 이 스포츠 스태킹의 국가대표인데요. 2015년부터 무려 4년 동안 월드 챔피언십과 아시아 챔피언십을 놓치지 않는 실력자입니다. 그 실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확인할 차례. 과연 달인의 컵쌓기 기록은 어떨까요? 먼저 컵쌓기를 배우고 있는 학생들의 기록을 살펴봤습니다.
이거 배운 지 얼마나 됐어?
1년.
1년 됐어?
귀여워.
배운 지 한 1년 정도.
1년?
저는 배운 지 6개월 됐습니다. 3개월 됐어요. 일주일 됐어요. <laughs> 저는 일주일 됐어요.
9개의 컵을 3개씩 쌓고 내리는 3-3-3 방법으로 시간을 기록했는데요. 먼저 배운 지 일주일 된 학생들의 기록은 어떨까요?
아, 5초, 7초네요.
이번엔 배운 지 3개월과 6개월 된 학생들인데요. 각각 5초대를 기록했습니다. 컵쌓기를 1년 정도 배운 학생들의 도전, 시간이 조금씩 단축되어 가는데요. 이번엔 3년 경력에 빛나는 달인의 차례, 국가대표의 실력이 어떨지 궁금합니다.
예?
이야.
달인은 363의 방식으로 컵을 쌓으며 1.9초를 기록합니다.
예? 빨리 돌린 거 아니죠? 와.
우와.
컵을 3개 추가했는데도 정말 빠릅니다.
1.9초 안에 뭔가를 할 수가 있네요.
컵을 쌓는 방법도 다양한 스포츠 스태킹, 쌓고 내리는 개수에 따라서 종목이 달라지는 건데요. 대표적으로 3-3-3, 3-6-3 사이클 방식이 있습니다.
야, 이거 보기만 해도 어려운데요.
333은 이제 컵을 3개, 3개, 3개 놓아서 쌓고 내리는 종목이고요. 363은 이제 컵 3개, 6개, 3개를 쌓고 내려서 하는 종목이고요. 사이클은 3개, 6개, 3개를 쌓고 내린 다음 6개, 6개 쌓고 내리고 마지막에 1개, 10개, 1개를
어머머머.
와.
쌓아서 내리는 경기 방식입니다.
이제 달인의 컵 쌓기 노하우를 제대로 파헤쳐봐야겠죠? 플라스틱 컵이 아닌 종이컵으로 컵 쌓기를 해봤는데요. 컵이 잘 떨어지지 않는지 속도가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컵에도 비밀이 있는 걸까요?
종이컵은 잘 안 되네요.
네, 공인컵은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서 공기가 잘 빠지면서 컵이 잘 빠지는데 종이컵은 아무래도 구멍이 없다 보니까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
공기의 저항을 줄이기 위해 컵바닥에 구멍이 뚫려 있기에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겁니다.
자, 실력은 제가 충분히 봤어요. 눈을 감고도 할 수 있습니까?
살짝 당황했는데요.
눈을 감고?
독하다.
하지만 곧바로 국가대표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미션 돌입!
가볼게요.
캄캄한 안대도 달인의 속도에 장애물이 될 수는 없나 봅니다. 순식간에 컵을 쌓고 내리며 놀라운 실력을 보여주는데요.
<gasps> 이야, 이게 진짜 손이 기억하나 보네요. 대단하다.
이야.
안대를 쓰고 세 번을 쌓고 내리는데 8초가 걸렸습니다.
8초요?
평일에는 보통 5시간에서 6시간 하고요. 대회전 같은 경우는 10시간에서 한 12시간 정도 연습한 적이 있어요.
쉴 새 없이 컵을 쌓고 내려도 실수 없이 놀라운 기록을 보여주는 달인. 여기엔 피나는 연습도 있지만 놀라운 노하우가 숨어 있다는데요.
어떻게 하면은 좀 빨리 할 수 있어요?
이제 막 컵을 이제 예감으로 이렇게 잡는 것이 아니고 이제 자기가 원하는 개수만큼 하나하나씩 번갈아 가면서 잘 정확하게 집중하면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컵을 쌓기 전 컵을 집을 때 원하는 개수대로 한 번에 잡아야 쌓고 내릴 수 있는 건데요. 3개면 3개, 5개면 5개, 한 번에 집어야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컵을 잘못 집으면은 이게 시간이 늘어나는 거겠네요.
여기서 주어지는 깜짝 미션! 안대를 쓰고 컵을 집는 건데요.
자, 3개 잡아주세요. 3개.
정확하게 3개를 집었습니다.
우와.
5개.
손의 감각으로만 완벽히 성공!
7개 잡아주세요.
고개를 숙인 상태에서도 성공합니다. 이렇게 원하는 대로 컵의 개수를 집어내면서 개인기까지 연마했다는 달인, 잠깐 감상해볼까요?
우와.
보고만 있어도 입이 떡 벌어지는 컵 쌓기가 펼쳐지는데요.
어머머머. 뒤집힌다.
회전, 회전. 어떻게 하는 겁니까, 저게?
여기에도 달인의 시간 단축 노하우가 있습니다.
<gasps>
보통 이렇게 컵을 뽑듯이 이렇게 스택을 하는데 이러면 실수가 많아요. 저도 지금 실수가 많거든요. 이것이 아닌 옆으로,
네?
네, 휴지 뽑듯이 위에 잡는 게 아니고 옆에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연습을 해야 돼요.
아.
그리고 달인에게 도전장을 내민 한 선수가 있었으니 혹시 태권도 대결인가요? 의심도 잠깐, 도복을 입은 선수가 컵 쌓기 실력을 뽐내는데요. 지도자 자격증까지 갖추었다고 합니다.
달인이 이제 컵 쌓기를 잘한다고 들었는데 저희 도장에서도 아이들의 이제 다양한 스포츠를 즐기게 하기 위해서 스포츠 스태킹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한지 1년 정도 넘어서 오늘 달인과 한번 붙어보려고 한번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차이로 나는데 제가 뭐 달인이 두 번 정도 하면은 쉽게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두 번은 택도고 다음에 세 번으로 해서 제 경기를 한번 <laughs> 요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그 우리 달인분 안대 쓰고.
달인만 안대를 쓰고 펼쳐지는 또 한 번의 대결.
자, 시작!
속도가 조금 느려지긴 했지만 가뿐히 달인의 승리.
이야.
야, 안 보이는 거잖아요. 아, 정말 대단합니다.
진짜 한석봉이네요.
앞으로의 목표는 이제 이 스포츠 스태킹을 한국도 마찬가지고 세계적으로 널리 알리는 것이 목표고 활성화가 되어서 올림픽에 등재될 수 있도록 노력해보고 싶습니다. 단순히 컵만 이렇게 쌓고 내리는 유치한 게임이 아니라 정말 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는 정말 좋은 스포츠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컵 쌓기라는 스포츠로 국가대표의 이름을 올린 최현종 달인, 세계 1위라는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만큼 어디서나 인정받는 스포츠스태킹 챔피언으로 거듭나길 응원합니다.